아십니까? 품을 잘 참는 사람이 있고 배고픔을 잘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죠. 여러분들은 주로 어떤 유형에 속합니까? 집사님. 아니 솔직하게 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사님은 어떤 유형입니까? 잘 배고플 때 잘 참아요? 예. 장로님은 밥이 좀 늦게 나오면 서너 끼 굶어도 괜찮아요? 아침 밥때가 됐는데 밥이 빨리 안 나온다 그러면 아무 걱정 없어요? 집사님은 아침에 밥을 먹고 나가야 되는데 밥이 늦게 나온다 이럴 때 별로 신경 안 써요. 우리 저기 장로님은
저는 뭐 적당히 참기도 하고 절대 잘 참거나 또 막 쫄거나 이렇게
예. 그래요. 예. 우리 집사님은 어떤 형입니까? 간식을 주워 먹으면서 우리 집사님은 큰 문제 없습니까? 저기 안에 계신 집사님은 어떤 유형이에요? 잘 참아요? 뒤가 아니라고 그러는데 뒤에서? <laughs> 예. 대체적으로 여러분들은 잘 참는다고 그러니까 그것도 천만 다행입니다. 물론 한번 또 집에 가서 봐야 알긴 하겠지만, 그죠? 자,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에서 이야기를 했죠. 그죠? 에서. 에서는 어떤 유형이었습니까? 배고픔을 못 참는 형, 참지 못하는 형이었습니다. 배가 고프니까 그냥 그 배고픔을 참지 못해서 장자의 명분을 그냥 팔아버리는 거예요. 이까짓 명분보다는 지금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내 배고픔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에서의 이런 유혹이 결국은 이 마지막 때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도 동일하게 일어날까요? 분명하게 사탄은 우리에게 에서와 동일한 그 시험 방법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는 뭐 우리 가족이 나를 밥상을 늦게 차려주는 정도가 아니라, 그죠? 그때는 뭐예요? 이제는 우리가 먹을 것이 없을 때에 우리에게 식욕의 유혹을 가지고 사탄은 분명히 덤벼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적어도 뭐는 잘 견뎌야 돼요? 이 식욕만큼은 잘 견뎌야 돼요. 준비할 줄 알아야 돼요. 적어도 몇 개는 굶을 수 있을 정도로 그 정도의 힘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배고픔을 내 스스로 뭐 할 줄 알아야 된다고? 억제하고 절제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사람들이 그거만큼은 못해요. 뭐만큼은 못 참아요? 배고픔만큼은 절대로 참지 못하는 시대가 바로 오늘날 시대가 되어버린 거예요. 더군다나 오늘날처럼 먹을 것이 풍부한 시대일수록 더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좀 계속해서 그 말씀을 우리가 볼 것입니다. 식욕 촉진 호르몬, 이 그렐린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요. 이거는 식욕을 촉진하게 해요. 그래서 막 먹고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배고프면은 이 그렐린이라고 하는 이 호르몬이 뇌 시상 하부의 식욕 중추를 이제 자극해가지고 이 시상 하부에서 NPY, 식욕 촉진 화합 물질을 이제 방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뭐 하는 거 아니? 이 허기짐과 배고픔, 막 그게 나오는 겁니다. 그때부터 그게 나오면은 우리가 이제 눈알이 막 돌아가요. 어디 먹을 거 없나 찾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냉장고 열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뭐가 어떤 호르몬이 나와서 그런다고? 그렐린 호르몬이 나와가지고 이 시상하부를 자극해서 이 식욕 촉진 화합 물질을 방출해서 우리가 공복감과 허기짐을 이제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식욕을 억제하는 호르몬, 렙틴 호르몬이 나오는데, 이 렙틴 호르몬은 이제 더 이상 우리가 먹고 싶지 않다 고하는 것, 아 배불러, 아 이제 그만 먹을래, 이럴 때는 뭐가 나온다고? 렙틴 호르몬이 나와가지고 우리 이제 더 이상 먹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호르몬이 나오는 것입니다. 요거는 언제 나오는 거 아니? 이 밥 먹고 나서 20분이 지나면 이 호르몬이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밥을 왁 먹어버리면 이게 식욕 억제 호르몬이 나오기도 전에 이 배가 확 불러가지고 이게 몸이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식사를 빨리 하는 한 사람일수록 살이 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살이 다이어트 하려고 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천천히 먹어요. 20분 이상 먹으면 이제 이게 이 배로 살이 안 간다는 것입니다. 배에 살이 많이 간 사람 있죠? 우리 중에도 뱃살 많다고 자꾸 걱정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어떻게 하면 돼요? 밥을 천천히 드시면 돼요. 그러면 식욕 억제 호르몬이 나와가지고 우리가 더 이상 먹기 싫다 할 정도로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합니까? 우리가 지금 오늘날 다이어트 하는 것도 더 중요하긴 하지만 이제 에서와 같이 안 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창세기 27장 36절. 자, 같이 읽어보십시다. 에서가 시작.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에서가 지금 말하는 것은 동생 야곱이 자기의 장자의 명분을 뭐 해갔다고요? 빼앗아 갔다고. 이것은 어디까지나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 25장 31절에서 보면 분명히 그 장자의 명분을 나에게 팔아라 이야기하니까 그깟 장자의 명분이 뭐가 중요하냐? 내 팔겠다. 그래가지고 서로 뭐 한 거예요? 거래한 거예요. 거래. 팔아넘긴 거예요. 이제 지금에 와서는 동생 야곱이 자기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아갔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이 야곱이 자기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겼든 팔아넘겼든 간에 그의 장자의 명분을 팔아넘긴 주된 원인이 뭡니까? 배고픔, 배고픔이에요. 만약에 에서가 배고프지 않았다고 하면 팔아넘겼을까요? 안 넘겼죠. 그러면 오늘날 여러분과 저가 우리의 삶이 지금은 사실 배고픈 시대예요? 배고프지 않은 시대예요? 언제든지 내가 먹을 수 있잖아요. 그죠? 언제든지 약간의 돈만 있으면 길거리 가다가도 언제든지 사 먹을 수가 있고 뭐 하니까 배고프지 않은 시대예요. 그러나 분명히 이제 물건을 사고 팔지 못하는 그 시대가 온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무슨 시대가 온다는 것입니까? 배고픔의 시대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 배고픔의 시대가 오면 그때는 어떻게 하겠냐는 거예요. 이때 에서가 자기가 팔고 싶어서 팔았습니까? 사실은 뭐가 더 강한 거예요? 장자의 명분보다는 뭐가 더 강한 거예요? 나의 배고픔이, 나의 식욕이 더 강하게 지배했기 때문에 그거를 팔아넘긴 거예요. 장자의 명분도 중요해요. 이 에서가 중요하게 여기지 않은 건 아니에요. 나름대로 자기도 장자의 명분이 중요함을 알고 있긴 있었지만 나에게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지금의 배고픔과 허기짐이 더 큰 거예요. 퇴근을 했어요. 예배 갈 시간이 다 됐어. 배는 고파 죽겠어. 선택을 해야 돼. 교회를 갈 것인가? 집에 앉아서 밥을 먹을 것인가? 그죠? 오늘날 대부분의 사람들의 선택은 뭘 선택합니까? 빨리 먹고 교회 가는 거. 그죠? 빨리 먹고 교회 가는 거. 그래서 교회는 조금 뭐해? 늦어도 돼. 오늘 집사님 밥 못 먹고 왔죠? 이분은 밥을 안 먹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집사님이 예배 마치면은 아들 배고플까 봐 해가지고 빨리 가자고 막 재촉을 하셔. 아들 밥 끊길까 봐. 밥을 안 먹고 오시는 분이고요. 자, 오늘 우리가 이 먹는 것이 정말 중요하긴 해요. 안식일 날도 12시에 넘어가지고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면은 그다음부터 막 사람들이 막 여러 사람들이 막 생겨요. 그게 다 이제 누구와 같은 유형의 사람으로 변할까요? 결국은 에서와 같은 사람으로 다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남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더 듣는 것보다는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내 배고픔의 허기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열이 막 나. 말씀도 막 잘 안 들어와. 배고파가지고. 그럴 때 이게 이야기가 뭐예요? 말씀이 더 중요하냐? 뭐가 더 중요하지? 밥 먹는 게 더 중요하지. 그러면서 그냥 목사님 이 설교가 왜 이렇게 길어? 왜 이렇게 빨리 안 끝나? 아, 배고파 죽겠는데. 오늘 아침도 안 먹고 왔는데. 내가 오늘 교회에서 점심 많이 먹으려고 아침도 안 먹고 왔는데 목사님 설교 왜 이렇게 긴 거야? 부지런히 밥을 먹고 오면 그런 시험에도 안 빠지는데, 예, 아침도 안 먹고 오니까 이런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은 아침에 식사 다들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시험에 안 빠져요. 아침 잘 챙겨가지고 드시고, 그리고 안식일 날 점심은 어떻게 해요? 간단하게 드셔야 돼요. 예, 간단하게. 안식일 날 점심은 배 채우는 날이 아니에요. 예, 간단하게 먹는 날이에요.
자, 그런데 어쨌든 지금 이 에서가 그 중요한 그 장자의 명분을 빼앗긴 그 가장 근본된 원인은 뭐냐? 이 배고픔에 분명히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제가 여기 화잇부인에 있는 기별을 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에서는 특별한 음식에 대한 강한 욕망을 갖고 있었다. 뭘 갖고 있었다? 특별한 음식에 대한 강한 욕망. 그러니까 그 나름대로 자기가 좋아하는 어떤 음식이 있었던 건 분명해요. 저도 호박죽을 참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뷔페 식당에 가면 제일 먼저 먹는 게 뭐 먹냐면 호박죽 한 그릇 딱 먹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거 먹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올 때 또 호박죽 한 그릇 딱 먹고 이렇게 나와요. 호박죽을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음식도 이렇게 노란색이 들어간 음식을 이제 모르긴 해도 제가 자꾸 끌려. 노란색이 들어간 음식. 예, 그런 거는 내가 끌려가지고 이제 자꾸 더 먹게 되고, 그 호박 튀긴 거 있잖아요. 단호박 튀긴 거, 노란 거. 그런 거 나오면 또 괜히 또 한 개만 가져오면 되는데 이 두 개 가져오고 세 개 가져오고, 내가 보니까 내가 무의식 중에 그렇게 하더라고. 예, 무의식 중에. 떡도 노란색이 있으면 그거를 또 한 개 더 가져오고, 그런 형이 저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 다 있어요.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니까 그 음식에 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서도 분명히 그 특별한 음식, 그 음식에 대한 강한 욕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사탄이 뭐 한 거예요? 그 음식의 유혹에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말이죠. 우리의 신앙이 이 팥죽이 먹어도 되는 음식이에요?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에요? 먹어도 되는 음식이에요. 하나님이 먹으라고 하는 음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먹으라고 하는 그 음식에 뭐가 어떻게 돼버린 거예요? 유혹이 되어가지고 장자의 명분을 팔아먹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것에 그걸 먹어가지고 그랬다고 하지만, 이 에서는 하나님이 먹어도 되는 그 음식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장자의 명분을 팔아넘긴 거예요. 이 두 개가 달라요. 그죠? 먹지 말라고 하는 것을 먹은 사람, 그 다음에 여기는 먹어도 되는 것에 팔려가지고 넘어간 사람. 그러니까 꼭 이 먹지 말라고 하는 것에 막 그걸 먹어가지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전형적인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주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먹으라고 하는 것조차일지라도 그것이 나의 식욕에 너무 강하게 지배되거나 그렇게 한다고 하면 내가 거기에 뭐 할 수 있다? 유혹에 넘어갈 수 있다. 우리가 그걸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좋아한다 할지라도 너무 거기에 집착하거나 거기에 생각에 빠지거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노란 음식에 너무 집착하거나 빠지거나 해서는 안 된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단호박 튀김 다음부터 보면은, 야, 너 세 개 가져오지 말고 딱 이제 뭐만 가져와라? 한 개만 가져오고, 호박죽도 들어갈 때 먹고 나올 때 먹지 말고, 들어갈 때 한 번 먹든지 나올 때 한 번 먹든지 그 두 번만 해라. 이런 게 필요합니까? 이 절제하는 마음이 그렇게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그는 오랫동안 자신만을 기쁘게 해왔기 때문에, 잘 보세요. 그는 오랫동안 자신만을 기쁘게 해왔기 때문에 그 유혹적이고도 탐욕적인 음식에서 돌아서야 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였다. 아, 무섭습니까? 사도 바울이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사나 죽으나 그랬는데 먹는 것도 동일합니까? 먹는 것도 동일한 거예요. 먹는 것도 주를 위하여 먹고 그렇게 하면 이런 유혹에 빠지지 않는데, 지금 에서는 그 먹는 게 누구만을 위한 거예요? 자신의 기쁨을 위하여, 자기 만족을 위하여 먹는 거예요. 요즘에 그 다음에 뭐라고 하는가? 그는 생각은 했지만 식욕을 억제하는 특별한 노력은 하지 않았다. 뭘 하지 않았다? 식욕 억제에 대한 노력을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성령의 9가지 열매, 그 마지막이 뭐라고요? 절제. 식욕도 절제입니까? 절제. 아무리 좋은 것도 절제할 줄 알아야 합니까? 우리 재림교인들은 이런 면에서 좀 약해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는 게 너무 많으니까 먹으라는 것은 뭐해? 마음 놓고 먹어요. 막 먹어. 먹지 말라는 게 많으니까 그냥 먹으라 하는 것 정도는 그냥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절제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뭐 할 줄 알아라? 절제할 줄 알자. 네. 마침내 식욕의 세력은 그를 지배하게 되고 그랬습니다. 누가 누구를 지배한다고? 식욕이 누구를? 에서를 지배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가 우리가 이 신앙생활하는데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식욕이 나를 지배하게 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식욕을 지배해야 되지 식욕이 나를 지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 에서가 이 자기를 지배하지 못하게 했던 가장 근본된 원인은 분명히 여기 뭐라고 나왔다고요? 식욕. 식욕이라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자, 전도서 6장 7절에 있는 말씀을 좀 읽어보십시다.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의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여기도 이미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식욕을 이기는 사람은 아마 세상을 이긴 사람과 동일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에서는 별미를 좋아했고 식욕을 채우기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버렸다. 그의 식욕을 만족시킨 후에 그는 자신의 어리석음을 알게 되었다. 그러나 그가 눈물을 흘리며 신중히 돌이키려 했지만 회개할 수 없음을 알게 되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그 배고픔을 못 참아가지고 앞뒤 분간 안 하고 장자의 명분이 있느니 뭐니 그냥 확 팔아넘겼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배가 부르고 나니까 그 다음에 아차 싶은 거예요. 그러니 여기 교회 증언 2권 38쪽에 있는 말씀이에요. 돌이키려고 했지만 회개할 수 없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에서와 같은 자들이 많다. 그는 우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의 생명처럼 영원한 생명을 기업으로 받고 측량할 수 없는 행복과 영원한 영광을 얻을 수 있는 귀중한 축복을 수중에 가졌으나 너무 오랫동안 그들의 식욕과 정욕과 취향을 따라 방종함으로 인해 영원한 사물을 분별하고 가치를 아는 능력이 약화된 부류를 대표한다. 식욕과 정욕과 자기의 취향에 따라 방종하는 그러한 그것들 때문에 영원한 사물을 분별하지 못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먹는 것 앞에 약해지면, 먹는 것 앞에 약해지면 뭐예요? 영원한 가치를 옳게 분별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에서를 이렇게 유혹해가지고 이겼으니까 마지막 때에도 분명히 당신의 백성들을 뭐로 하면 이길 수 있겠다? 식욕으로 하면 다 이길 수 있겠다고 하는 것을 사탄 마귀는 분명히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과 저가 마지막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 능히 이기기를 원하십니까? 그런다고 하면 우리는 식욕에서 넘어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한 끼 굶으면 죽는 줄 알고 있는 분들 계시죠? 한번 금식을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시도해 보세요. 한 끼 굶으면 죽죠? 아니요? 아, 이게 아니네. 한번 시도해 보세요. 저도 집사람 때문에 아침은 건너뛰고 점심은 그냥 지나가고 저녁은 토마토 먹고 하니까 몇 킬로 빠졌다고? 3.5kg, 3kg 빠졌다고. 예. 그렇게 하면 당연히 이게 뱃살이 싹 들어가는 것입니다. 건강해지는 거예요. 한번 꼭 해보셔요. 예. 아침은 뭐하고? 굶고, 점심은 지나가고 저녁은 토마토 한 개를 이렇게 먹고 하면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식욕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좀 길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뭐 내가 하려고 되는 게 아니라 그것이 우리의 습관처럼 되어야 되는 거예요. 예, 습관처럼. 화잇 부인의 기별 편지 4권 1898년치에 있는 내용이 있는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에서는 무한한 값을 지불하고 하늘의 장자권을 사서 주었지만, 에서는 무한한 값을 지불하고 하늘의 장자권을 사서 주었지만 식욕을 만족시키려고 혹은 세상의 이익을 위해서 그 장자권을 팔아버린 그 특권을 맛보지도 누려보지도 못한 사람을 대표한다. 엄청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마지막 시대에 이 식욕에 넘어가는 모든 사람들은 이 에서와 같은 그러한 사람의 유형에 들어간다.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식욕을 능히 이길 줄 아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꼭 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좀 말씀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에서는 축복이 그의 손 닿는 곳에 있을 동안에는 그것을 가볍게 여겼다. 축복이 내 앞에 있으니까 그냥 이것이 뭐예요? 그렇게 소중한 줄을 모르고 그냥 가볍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하고 같은 거예요. 우리가 평안히 그냥 안식일 날 예배에 나오고 화요일 날 얼마든지 교회 가서 기도하고 금요일 예배할 수 있는 이러한 것, 축복이 우리 앞에 늘 열려 있었는데, 그런데 그것이 그에게 영원히 떠나간 후에는 그것을 가지고자 하였다. 그의 충동적 감정이 일어나서 그의 비탄과 분노는 무서웠다. 떠나고 나니까 뭐 했다고요? 가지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이미 버스 지나간 걸요. 그래서 늘 하는 말이 있죠. 있을 때 뭐 하자? 잘하자. 지금이 뭐 할 때예요? 은혜 받을 만한 때 아니에요. 우리가 마음 놓고 신앙할 수 있을 때 아니에요. 이럴 때 우리가 뭐 해야 된다고요? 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별을 마음껏 부여잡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 증언 2권 38쪽에 있는 말씀을 좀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에서에게는 어떤 특정한 음식이 몹시 구미에 담겼다. 특정한 음식. 그래서 요즘도 이렇게 별미를 찾아가지고 맛집 투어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디 맛있는 거 있다 그러면 제주도라도 가서 점심 먹고 올라오고 맛집 투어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그게 이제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여기가 좀 위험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그냥 한 번, 두 번인 거지 그것이 우리의 삶의 실생활이 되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좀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는 식욕을 제어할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그것에만 집착하여 결국 식욕의 힘이 다른 모든 생각을 장악하게 되었다. 이게 이제 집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집착. 집착이 뭡니까? 그 한 가지에 빠지면 거기에 그냥 몰두하는 거예요. 이 에서도 자기가 좋아하는 그 음식에 내가 이거 좋아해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거기에 빠져버리는 거예요. 자기가 집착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그 무덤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저 음식을 좋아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러나 거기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알죠? 내가 그거 좋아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거기에 뭐 하면 안 된다고? 집착해서는 안 된다고. 그게 비록 하나님이 먹으라고 하는 음식일지라도 너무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음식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사물에 있어서도 동일한 거예요. 집착이라고 하는 것은 되게 무서운 거잖아요. 너무 어떠한 사물에 너무 그렇게 집착하면 그 생각 속에 빠져가지고 큰 위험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서가 바로 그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 요리를 먹지 않으면 매우 큰 불편을 감수해야 하고 혹 죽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였다. 좀 심합니까? 아주 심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거기 집착하고 그 생각에 거기에 꽉 빠져가지고 나 이거 안 먹으면 안 돼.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하고 뭐예요? 장자권하고 장자의 명분하고 그냥 팔아넘긴 것입니다. 자기 스스로 팥죽 뭐 좋아하기도 하지만 스스로 생각을 해야 돼요. 뭐 내가 좋아하긴 하지만 뭐 조금 안 먹어도 괜찮아. 내 스스로 그렇게 자꾸 해야 합니까? 내 좋아하는 건 돼. 그러나 뭐 굳이 그래 뭐 너무 그렇게 빠지지 않아도 돼. 자꾸 자기를 그 생각 속에 빠지지 말고 거기에서 좀 헤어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준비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가 그것을 생각할수록 그의 욕망은 강해졌고, 맞아요? 잘 보세요. 그것을 생각할수록 그의 욕망은 강해졌다. 어떤 음식을 좋아하면 너무 거기에 막 꽉 매여가지고 집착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문제인 거예요. 자기가 자기의 생각 속에 훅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이게 헤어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이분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은 그것을 생각할수록 그의 욕망은 강해졌다. 그렇게 하니까 거기에 너무 빠지지 말고 거기에 너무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생각을 좀 많이 하도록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장자의 명분은 신성한 것인데 결국 그 가치와 신성성을 상실하게 되었다. 정말 큰 문제에 봉착했던 거죠. 그는 지금 팔더라도 쉽게 다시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였다. 요게 문제입니다. 그죠? 내가 이걸 팔더라도 언제든지 다시 회복할 수 있다. 세상의 것이야 뭐 팔고 사고 하면 되지만, 그러나 하늘의 것은 팔고 사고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지금 장자의 명분, 장자권인데 이 장자권과 동일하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하늘의 상속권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뭐요? 상속권. 에서는 그 장자권을 이어받지만 우리는 뭘 이어받는다고? 하늘의 상속권을 이어받는다고. 에서는 그 팥죽 때문에 장자권을 잃어버렸지만 오늘 여러분과 저는 뭐 때문에 하늘의 상속권을 잃어버릴까요? 뭐 때문에? 식욕 때문에. 식욕. 여기 부조와 선지자 182쪽에 있는 말씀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많은 군중들은 육욕적 방종 때문에 그들의 장자의 명분을 팔고 있다. 뭐 때문에? 육욕적 방종 때문에. 동시에 품성을 나약하게 하고 저하시키는 방종, 즉 다만 일시적인 쾌락을 위하여 건강을 희생시키고 지적 능력을 감소시키며 하늘을 잃어버린다. 에서가 자신의 경솔한 거래의 어리석음을 깨달았을 때는 그의 손실을 회복하기에 너무 늦었던 것처럼 이기적인 만족 때문에 하늘의 상속권을 잃어버릴 것이다. 뭐 때문에? 이기적인 만족 때문에 하늘의 상속권을 팔아버릴 사람들이 장래에 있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해야 합니다. 에서, 그가 장자권을 팔아먹었는데 그게 그냥 일어난 게 결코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미 뭐의 종이 됐다고요? 식욕의 종이 되어가지고 그는 장자의 명분을 팔아넘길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우리도 하늘의 상속권을 팔아넘길 만한 능히 그런 가능성이 우리에게도 있습니까?
누구에게 가장 많다고요? 식욕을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들, 배고픔을 참지 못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배고픔도 좀 잘 참고, 밥이 늦게 나오더라도 잘 참고 믿음으로 기다리고 그렇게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때로는 한 끼씩 뭐 할 줄도 알고 금식도 할 줄 알고, 그죠? 이렇게 예수님이 3일 동안 금식 기도하셨잖아요. 그러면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식욕의 노예가 되지 말자. 따라해 봅시다. 식욕의 노예가 되지 말자. 식욕의 노예가 되면 하늘의 상속권도 팔게 된다. 우리가 절대로 이 에서와 같은 그러한 신앙을 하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서가 그 식욕의 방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그 장자의 명분을 팔아넘겼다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저희들도 이제 마지막 시대를 살면서 식욕에 방종하지 않게 해주시고, 식욕의 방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상속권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저희들이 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매사의 삶에 절제함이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